시사진단. 오타 없는 유서. 믿어야만 하는 것인가? 신 전 사무관의 유서 분석에 앞서 본 논객이 신이 아닌 이상 신 전 사무관의 속내를 알 수 없는 노릇이기에 제3자로서 한 생명의 자살기도를 두고 저울질하며 논한다는 것 자체가 매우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 대부분의 정치가나 언론 그리고 사법당국이 쉽사리 나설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하다. 그러나 한 치 앞도 내다보기 힘든 험난한 국제정세나 국내 문제를 바라보노라면 마냥 손을 놓을 수도 없는 노릇이기에 욕을 볼 각오로 유서 분석을 결심한다. 본 논객이 신 전 사무관의 유서에 의문을 품게 된 이유는 단 하나다. 원고지 27장 분량의 긴 유서에 오타가 거의 없다는 것이었다. 심지어 언론에 공개된 유서에 의하면 신 전 사무관은 유서를 작성하기 전 이미 몇 차례 자살 시도를 반복했었다. 유서대로라면 여러 번 죽음에 직면해야만 했던 당시 신 전 사무관의 심신은 매우 불안해 손발이 제멋대로 떨리며 본인 생각대로 움직여주지 못했을 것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 3064자 869개의 낱말을 작성하는 동안 오타는 거의 없었다. 또한 심신이 불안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글의 전개가 매우 논리적이고 여유 있는 위트까지 구사하고 있으며 심지어는 매듭까지 예로 들며 자살 방법까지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점에서 본 논객은 의혹을 품지 않을 수가 없었다. 신 전 사무관은 유서 전문에 걸쳐 자신이 자살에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여러 번 반복하며 여유롭고 자세하게 설명한다. 이는 신 전 사무관이 반드시 살아있어야만 한다는 변명처럼 들릴 수밖에 없다. 유서라기보다는 신 전 사무관의 폭로를 평가한 기재부나 전문가들에 대한 반박문으로 보인다. 여러 차례 자살을 기도했던 심신이 불안정한 상태라고는 보기 힘들 정도로 그 반박이 논리정연하다. 신 전 사무관은 전선을 사용했다고 했는데 전선은 피복이 매끄럽고 내부에 구리심이 있어 매듭짓기가 까다롭지만 일단 매듭이 완성되고 힘이 실리게 되면 그 경직성 때문에 쉽게 매듭이 풀리지 않는다. 신 전 사무관은 한강에 투신하기 전 핸드폰을 강물에 던졌다고 하는데 이는 자살하기 전에 취할 수 있는 사전 행동이라기보다는 핸드폰이라는 증거를 인멸하게 된 변명에 가까워 보인다. 신 전 사무관은 유서에 모텔에 있음을 알리며 IP가 추적당할 것을 뻔히 알면서도 고대 게시판에 유서를 올리고 자살 시도 시간까지 친절하게 알려준다. 누가 보더라도 빨리 나를 찾아달라는 애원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여론의 뭇매를 맞던 신 전 사무관의 자살 소동으로 고소를 취하하라는 동정심에 힘이 실리며 기재부는 물론 정부 여당이 수세에 몰리는 등 정국이 반전되는 모양새다. 본 논객이 신 전 사무관의 유서를 분석하는 데 있어 논란의 여지가 많을 수 있다는 것은 인정하나 일반적인 자살자들의 은밀한 사전 행동에 비추어 볼 때 유서에 서술된 신 전 사무관의 사전 행동은 자살 기도자로 보기엔 다소 무리가 있을 수밖에 없다. 한편으론 신 전 사무관의 자살 소동으로 인해 사법당국이 기밀 누설건에 대해 당분간은 조사조차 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그러는 사이 자한당은 적자국채 발행에 대한 청문회 개최를 주장하며 정쟁에 이용하지 않겠다던 나경원 원내대표의 약속과는 달리 또다시 정쟁을 유발해 김태우 사건에 이어 재차 국정마비를 시도하고 있다. 하지만 신 전 사무관의 자살 소동으로 인해 정부 여당은 마땅한 대응책을 마련하기에 곤란한 모양새다. 당분간은 심신미약을 이유로 사법당국이 신 전 사무관의 소환은 물론 조사조차 할 수 없기 때문일 것이다. 신 사무관의 애국심과 양심에 호소한다. 트럼프의 미국, 시진핑의 중국, 아베의 일본, 이른바 한치 앞도 예견할 수 없는 국제정세 앞에 발 한번 삐끗하면 민족의 운명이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말 그대로 절체절명의 시기다. 부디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나이라면 절자해지의 자세로 최소한 자한당이 정쟁으로 갈 길 바쁜 정부의 발목은 잡지 못하도록 나서야 할 것이다. 서울의소리 논객 강전호.